와, 오늘 진짜 덥다. 덥고 습하고 와. 레전드다.
이러고 그냥 안 왔으면
<laughs>
음용하세요.
아니 지수 의상이 너무 핫해서 이거 찍을라 했어. 야, 똥꼬 보인다, 똥꼬 보인다.
아니야, 그냥 반바지 입었어.
아, 왜 입었어?
보여드릴까요?
어, 보여줘. 아이씨. 어.
여기는 바모스 커피, 바모스 커피예요. 즉흥적으로 들어왔어요.
우리 뭐 하나 계획대로 하는 게 없어.
근데 진짜 즉흥이다.
사실 나 점심에 엽떡 먹고 왔거든.
나 햄버거. 언니 엽떡? 나 짜장면 짬뽕.
네. 오, 미쳤다.
맛있겠다.
여름엔 수박 주스야.
이쁜데?
인정. 방이 짝돈다.
응.
러브워터 조회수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아.
어, 그니까, 그니까.
야, 근데 러버땡 너무 마음에 들어, 진짜.
아니, 그거 너무 예뻐, 진짜. 너무 예뻐. 어, 진짜 잘 나왔어.
일단 그 언니가 파트 분배를 너무 잘해줬어.
음,
우리는 다 그걸 지원을 안 했거든.
아, 그러니까.
근데 너랑 너무 잘 어울리고.
응, 응. 음, 근데 보름달도 너무 예뻐. 보름달 너무 좋아.
나 너 파트 좋아. 이거 밑에
너무 좋아.
아, 그래?
너무 좋아.
잘해.
쾌감.
아. 레아야, 오늘 힘줬다? 오늘 이뻐?
오, 이쁜데.
어, 어, 이쁜데.
근데 근데 왜 미리야?
왜 미리가 뭐야?
미리가 뭐야?
너 왜 미리, 미니인가 미리인가? 너 유튜버.
어? 뭐가 미? 아, 유리?
유리, 아, 유리야? 미.
아.
아, 죄송. 아, 아니, 야, 근데 안에 내용들은 다 이해하잖아.
유리. 이해하는 건 뭐야?
아, 이해가.
이해를 해야 볼 수 있는 거야?
근데 좀 주무시는 게.
아니.
정신이 나가.
나 지금, 어, 나 두 시간밖에 못 자가지고. 그냥 유리가 끌렸어?
나 보고 이름을 개명으로 써도 된대. 근데 지금 당장 말을 해야 된대.
어,
그 개명할 거를.
어,
어.
당장 생각이 안 나잖아. 그냥 갑자기 생각난 게 유리인 거야.
어, 어.
그래서 진짜 아무 이유 없이 어, 유리요 이러고서 사과를 했어. 지금.
그래서 살짝 좀 초코 브라운 같은 그런.
아, 아직 너무 일러.
음.
나 너무 내가 얼마나 열심히
왜?
<laughs> 맞긴
뺐는데.
맞아.
해, 맞긴 해.
오.
우리 뭐 클럽 가야 돼, 오늘?
웅징 빵징 붕징 빵징. 이거 썸네일이다.
어, 생각보다 나쁘진 않은데.
이렇게 얼굴이 이렇게, 이렇게 썩었냐?
하면 또 다를 수도 있어.
음.
응, 그죠.
I could have my Gucci on. I could have my Louis Vuitton.
공약 좀 해주세요. 구독자 몇 명 되면은 뭐 하는 걸로? 구독자 한, 어, 일천 명 되면 반삭.
구독자가 일천 명 너무, 너무 오- 오래 남았는데?
반삭.
반삭이. 그럼 너는? 너도 공약해봐.
나? 나 벗을게.
넌 삭발.
나 벗을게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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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벗는 걸로 안 돼.
벗을게.
그건 네가 원하는 거잖아. <laughs>
오늘
아, 야, 보여달라고. 어, 이쁜데?
그니까. 아, 머리색이 딱 좋아.
오.
갑자기 비가 와.
비가 와요.
안 돼.
시작되었다. 넌 에겐남이 좋아, 테토남이 좋아?
나 그거 사실 잘 몰라. 이 설명 좀 해줘. 에겐남이랑 테토남이 뭔지.
에겐남은 살짝 그냥 둥글둥글한 귀여운 느낌이라면 테토남은 츤데레.
어. 나는 테토남이 좋은 것 같아.
음,
도착. 다 왔어요. 어, 거기 앉자.
빵빵빵빵빵 도착을 했습니다.
아니었어요, 언니야. 아, 이 부츠 미치겠네. 이거 땀이 다 차.
엄소파리 엄소파리 엄소파리요.
생밍 미쳤는데?
이게 레아인 것 같아. 맛있겠다. 음, 이거 너무 맛있어. 만약에 식당을 갔어. 여기에 이제 머리카락이 나온 거야.
남자친구가 대신 말해준대.
그럼 가능, 불가능?
말해준다 하면 난 가능.
그걸 싫어하는 사람도 있잖아. 아, 그냥 먹어.
일단 말려. 일단 말리고.
그래도 하겠다면 난 안 말려.
내 꼴 수도 있어. 머리카락.
응?
왜 그러고 먹는 거야?
오? 혹시 콘치즈 땡긴 사람 없어?
오, 좋은데?
너 땡기지?
나 콘치즈 먹고 싶어.
좋아, 좋아. 그럼 나 솜사탕 땡겨, 연우야.
솜사탕 안 돼.
에이, 천 원이야.
그건 안 돼. 그래, 그건 안 돼. 에이.
와, 아니, 안 시킬 건데 이런 차별 맞아?
미쳤다, 냄새 미쳤다. 냄새 넣어줘, 냄새 넣어줘. 여기 옆에서 생일이라고 나눠줬어요.
내가 먹어볼게.
땡 비비랑 비비랑 오리랑 보리.
야, 지수야!
옆에서 샴페인 나눠주셨어.
가지마, 레아야.
안 가요. 다시 와요.
언제 와? 칠월 말고.
칠월 칠월 이십. 안 해도 돼?
오케이. 난 이건 아무거나.